수민 엄마, 화장실에 샴푸. 왜 남의 물건 마음대로 뒤지고 그래?
남이라니.
내 물건에 함부로 손대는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
그거 뭔데?
거래처 부장 사모 챙겨준 선물이었어. 수민 엄마가 자주 하고 다니는 거 보니까 이게 좋다 싶었고.
진짜지?
수민 엄마!
엄마! 안 돼, 송수빈. 아직 증거가 없잖아. 아빠가 얼마나 바깥에서 충분히 고생하는지 알아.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. 당장 엄마한테 사과해줬으면 좋겠어.
미안해. 내가 예민했어. 응?
아니야, 내가 실수했어.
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합격할게요. 대기업도 가고. 돈 많이 벌어서 엄마 다 사줄 거야. 식기세척기랑 로봇 청소기랑.
말이라도 고맙네.